아이들이 어렸을 때의 반응을 보면 부모님들은 뭐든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빠가 슈퍼맨이라고도 생각하죠. 모든 것을 고치고 모든 것을 아는 아버지, 뭐든지 사주고 어디든지 데려가주는 능력자가 어린 자녀들이 보는 아버지의 모습이죠. 엄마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어머니는 항상 지켜주시고 안아주시고 사랑을 베풀어주시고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주죠. 어린 자녀들에게 있어서, 한없이 연약한 존재들에게 있어서 부모님의 도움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부모님의 도움이 없이는 결코 잘 성장하고 안전하게 성장하기는 어려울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부모님의 능력, 우리가 봤을 때 한없이 큰 부모님의 은혜는 무한하지 않고 점차 성장하여서 사회로 나아가는 아이들과 늘 함께하는 것은 한없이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죠. 24시간 내내 붙어있지도 못하며 자녀가 죽을 때까지 지켜주는 것도 우리의 부모님들은 못하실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의 한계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시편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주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이유가 오늘 시편 속에서 잘 드러나고 있죠. 우리의 삶은 늘 힘겹고 버겁습니다. 언제나 무너지고 쓰러지는 것만 가득한 것이 우리네 인생의 모습이죠. 그러나 주의 백성들은 그러한 무너짐에도 쉽사리 무너질 수 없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시인은 하나님이 임재하신 그 산을 향하여 바라봅니다. 오늘의 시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인 만큼 그는 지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며 그가 계신 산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산임을 볼 수 있었죠. 그곳을 바라보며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봤습니다. 지금까지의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가? 지금 나는 어떠한 고난을 어떻게 넘어내고 있었는가? 즉, 그 도움이 어디서 왔을까? 라는 시인의 물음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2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우리의 도움은 오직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말미암았습니다. 지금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것이죠.
우리의 하나님이 누구이십니까? 천지를 지으시고 만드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돕고 있다는 것이 도대체 어떠한 의미가 되겠습니까? 모든 것을 만드신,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난관도 없고 불가능도 없으며 실패도 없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전혀 우리는 결코 그의 도우심에서, 그가 우리와 함께함에서 실족할 리가 없는 것, 심지어 졸지도 않으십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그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기에 빈틈없이 쉴 새 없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내가 잘 때에도, 심지어 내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라는 이 시인의 고백은 하나님을 향한 전심을 드러내는 그러한 찬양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하나님이 지키시는 그늘은 늘 동쪽에서 뜨는 그 태양의 뜨거운 광선으로부터도 지키시는 그 능력이었습니다. 어떠한 풍파에도 늘 떠서 우리를 덥고 뜨겁게 만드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그 태양으로부터도 지키시고 안전하게 하십니다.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자연에서 가장 강력한 태양도 밤에 뜨는 그 밝은 달도 결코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입니다. 상처도 주지 못하는 그들, 그 우리를 온전히 지키는 것, 그것들 앞에서 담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모든 공격으로부터, 모든 고난과 풍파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하십니다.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 누구도 우리를 24시간 언제나 어디서나 지킬 수 없을 것입니다. 반드시 빈틈이 있고 무너질 염려가 있죠. 대통령을 경호하고 있는 그들의 경호실도 빈틈이 있고 늘 염려가 발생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은 빈틈이 없으시고 실수가 없다는 것, 이것이 오늘 시편의 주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하죠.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로서 정말 세심하게 지키십니다. 그리고 그 보호는 영원히 영원히 계속될 것이죠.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이것이 오늘 시인이 찬양한 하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정체이자 우리의 도움의 근거였죠. 이 시인의 노래를 들으며 이제 우리는 나를 점검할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오고 계십니까? 그 사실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이 도움에 대하여 정확히 인지하고 그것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의뢰해야 할 것이죠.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그의 지키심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전심으로 맡길 수 있을 것이죠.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고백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님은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우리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처음과 나중이시며 만유의 주재이시고 창조주이시며 의로운 재판관이시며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도우시고 계신다는 것을 이 찬양 속에서, 오늘의 시편 속에서 잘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의 신실하심을 굳건히 의지하여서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반드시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경험하는 것으로 하나님 한 분만을 찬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